My own personal flurry.
Hi 용가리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한성 올데이롱 노트북을 삼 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제가 또 컴알못이기 때문에 전문적 지식 대방출 이런 건 못하지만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트북 언박싱 궁... 노트북 언박싱 궁... <laughs> 언박싱? 자꾸 언박싱이래. 베이직도 아니. 이 노트북 언박싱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을 봐주세요. 여긴가? 무게는 제가 생각한 것만큼 가벼웠는데요. 이게 막 엄청 가벼운 건 아니지만 그 전에 사용하던 게 워낙 무거웠다 보니까 이건 상대적으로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에요. 하지만 백팩에 이거랑 충전기랑 책들이랑 다 해서 이렇게 메고 다니면 오래 다니면 당연히 그거는 무거울 수밖에 없겠죠. 뭐 다른 그런 더 얇고 가벼운 제품들도 있었지만 그거에 비해서 뭐 가격이나 성능 면에서 괜찮다고 생각해서 고른 거기 때문에 만족해, 만족하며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워낙 얇다 보니까 이 패널, 모니터 부분이 좀 잘 흔들리는 그런 점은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걱정되지만 그래도 조심히 사용하면 별 문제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키보드 부분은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어요. 살짝만 눌러도 막 처지니까 좀 당황스러웠는데 이게 적응이 되니까 좀 손목에도 무리가 좀 안 가는 것 같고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어서 지금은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장점이 이거를 이렇게 탁 접었을 때 여기에 키보드 자국이 안 남아요. 그전 거는 매번 닫았다 열면 키보드 자국이 남아가지고 다 닦아줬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편합니다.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 자판 사이랑 그리고 끝에 이런 틈새에 먼지나 이물질이 잘 끼는 것 같아요. 근데 엄청 좁아가지고 청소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좀 부스러기 같은 거 안 떨어지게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터치패드는 사용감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특히 클릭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. 저는 터치패드를 원래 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지만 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터치패드에 터치패드를 잠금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거기를 두 번 누르면 잠금이 돼요. 근데 이렇게 타자 치다 보면은 여기로 누르게 돼서 막 잠금이 되니까 다시 또 해지해줘야 되고 뭐 이런 부분이 조금, 조금 불편하긴 했습니다. 근데 그거를 또 잠금해놓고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장점이 될 것 같아요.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가요. 제가 이거를 뭐 바깥에 들고 나갈 때는 보통 충전기를 가지고 가지만 뭐 콘센트 꽂을 데가 없다 하면은 멘붕이잖아요. 근데 얘는 뭐 그 상태로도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속도는 뭐 당연히 빠르죠. 아직 삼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요. 근데 그 전에 사용하던 게 이제 육, 칠 년 사용을 해서 너무 느려서 그런지 이걸 사용하고는 진짜 신세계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해서 한성 올데이롱 노트북 사용 후기를 이야기해봤는데요. 노트북 관심 있으신 분들께 좀 도움이 됐길 바라고 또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도 잊지 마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바이바이.